니들 나를 놓고 내 집안이 평이 좋은 집안인 거 알지? 그래서 나 하나 여자 부인으로 쎄 깔고 들어와도, 응? 네 곁에 있으면 효과가지. 내 집 권력 있는 거 맞아. 응? 아버지 자산 붙어서 하늘 계시지만 집안 어른이 전부 다 총명하신 나라 지키다 돌아가신 분들 맞아. 그리고 요즘 유세 떠는데 내 집 족보상 건방지다 하지마. 천안까지 가서 내 아버지 형제 자산들이 떳떳하게 죄를 모시고 나갔던 딸을 안아주기를 나라에 호소하는 그런 시제가 있어. 그때 분명 얼굴에 박자, 병자, 호자, 바자, 병자, 용자 그런 분들만 쳐다보고 니들이 실제 나라의 침범이 뭐냐. 자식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간첩 행실이란 대낮에 느닷없이 성희롱을 해. 그리고 보다시피 미치게 만들어. 그리고 안 보이는 순간 그 부모를 살해해요. 그것도 교통사고로. 그것을 실제 니들 보는 데서 헬기로 보여주지. 그게 못된 짓이야. 그래서 내가 자고 나면 일어나서 다시 물고 다시 물고 했던 것은 나에게 이미 재산도 없으려니와 나를 위해서 싸워줘야 될 내 신분 챙겨주는 부모가 없어. 그것을 이용한 게 요즘 흔한 말로 정계자식처럼 시청에 머무는 기집들이요. 그래서 내가 손 하나 안 떨리고 두고 보자는 식으로 지금까지 송사답사 다 했어. 이게 어느 면으로 보나 아버지를 놓고 봐서도 그렇게 하면 안 돼. 내 아저씨가 나를 조카지만 나를 혼자서 자식으로 섬기고 받아들인 게 민주벌판의 군인 정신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공부를 못해도 항시 거짓말을 않고 자서전 보내듯 내 자세가 올바라서 누구보다도 손 안 타고 잘 커가기를 바라던 그 와중에 내 집안일이랍시고 껍죽껍죽 건드려서 여기저기 따 돌리기 때문에 내가 실제로 신경 질환성 발언이 난데없이 생겨서 다 죽이고 다시 일어섰어.
보면 볼수록 겁탈 없이 살아가야 될 신분을 다시 한번 이 진단서 냄에도 불구하고 놀았다가는 네 스스로가 미쳐 죽어. 나 실제 반신불순 환자 맞아. 니들이 올라타서도 안 되고 나를 겁탈해서도 안 되는 반신불순 암 환자 증세 있어. 그리고 이 시청에서 나를 갖고 계속 진단서를 따진다면 나 어쩔 수 없어. 장애로도 이 흔하디 흔한 군산시에서는 안 받아줘. 절대 못 줘. 장애 진단도 갖고 놀아야 된게. 그러나 이를 어떻게 하지? 전북대 사건 때문에 나를 닮은 암투병 환자 가족이 다 일어났어. 이건 실제예요. 내가 살아서 움직이는 것만 봐도 이들은 슬프면서도 우왕, 당신들의 신으로 알아. 내가 가진 암 아무나 못 일어나. 이것만 실적으로 알고 내 주변에 실제 내가 난데없이 웃어대고 살아가는 이 이윤도 모르게 나를 총질해놓고도 숨은 네 자산, 시청, 시에 대해서 권익은 곧 무분별하게 걸려. 사람이 이 암투병도 극복하고 혼자서 괴로워하는 와중에 아무도 없네 하고 길에서 총 쏴버린 내 왼쪽 갈비는 니들이 살아서 못 봐. 미쳐 죽어도 그 신분이 암투병 환자 가족들 잘 들어. 늘상 내 주변에 있어. 그것도 내가 방을 얻으면 양옆. 그래서 이런 이유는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된다고 봐. 얼마나 뻔뻔한가. 먹고도 또 먹고 쓰고도 또 써. 그리고 잘 들어. 최 시장 일이지만 지 가족들이 나한테서 뺏은 카드 있지? 막 긁고 다녀. 막 긁어. 그리고 엊그저께까지 내가 울부짖으며 말했지만 홍상래미 사건이지만 그 집에서 창녀처럼 굴리더니 나한테 그런 말을 자주 해. 돈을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그게 역류가 되지만 나는 이렇게 말해. 차라리 네가 내 암보험을 더 미래병원에 가서 찾아와라. 그렇게 위안받았어. 그리고 낙도하듯 방에서 울부짖어. 생활아 어서 멈추어라. 알아듣냐? 내가 한참은 목이 깨서 물어봤어. 내 목소리가 죽어서 온 목소리면 신고를 더 신중하게 하고 내가 실제 총 맞은 사건이지만 총알이 내 몸에 있으므로 이것을 더 완고하게 들어서 더 부탁하는데 경찰서가 아니라 특별수사본부한테 신고해서 나 좀 구해줘라 분명히 했어. 그러나 누군가가 듣긴 들어. 알고 큰 격려 박수 부탁해.